안녕하세요. 버팀목 TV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저희 지인의 농장에 와 있습니다. 올해는 오미자가 무지 실하게 열렸네요. 오미자가 엄청 토실토실 실하게 열렸죠. 음, 이쪽으로 보시면은, 야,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빨갛게 익어서 환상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열렸네요. 이거 다 어? 익으면은 이게 손으로 일일이 다 따야 되는데, 참 먹는 저희로서는 얼마를 주고 사도 비싸다고 말할 수가 없겠죠. 이거 송이 송이 한 송이 송이를 이거 전부 다 손으로 따야 됩니다. 이거만. 또 너무 늦게까지 수확을 안 해버리면 썩고 떨어져 버리고 그렇죠. 자, 이거는 호프입니다. 호프. 잎이 꼭 환삼덩쿨 잎같이 생겼죠. 호프. 이렇게 꽃이 꽃이 이렇게 핍니다. 가까이 당겨보면, 자, 이제 여기 솔방울처럼 생긴 게 이제 열리겠죠. 호프. 오늘 또 비 온 뒤라 하늘도 엄청 맑네요. 호프. 음, 이렇게 넝쿨로 엄청 길게 길게 올라갑니다. 음. 포커스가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이거는 토종 머루이죠. 머루. 머루도 엄청 토실토실 잘 열렸네요. 음, 머루. 머루가 엄청 토실토실 열렸습니다. 자, 여기는 또 머루나무 위에 새집도 지어놨네요. 새집도 지어놓고 새, 어, 새끼를 까놨네요. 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머루나무 넝쿨에다 집을 지어놨습니다. 이거는 삼지구엽초고요. 음양곽이라고 하죠. 어, 삼지구엽초. 음. 세 개의 가지에서 새 이파리가 한 개의 가지에서 세 개씩 난다 해서 삼지, 그래갖고 아홉 개 잎, 잎에서 삼지구엽초라고 그러죠. 음양곽. 음. 이거는 백작약입니다. 산작약. 산작약. 자, 씨방이 맺혔죠. 음, 산작약. 아, 이거는 병풍치입니다. 병풍치. 자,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응, 병풍치. 병풍쌈이죠. 병풍쌈. 산나물의 여왕 병풍쌈. 이렇게, 이렇게 잎에서 대 하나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잎, 잎이 있고 거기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병풍쌈. 자, 이거는 눈개승마입니다. 세 가지 맛이 난다 해서 삼나물이라고 그러죠. 자, 눈개승마, 이거는 자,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죠. 자, 이거는 수꽃입니다. 자, 수꽃이 암꽃보다 더 먼저 피더라고요. 자, 이건 수꽃. 수꽃에는 자, 씨방이 없죠. 자, 이거는 이제 암꽃입니다. 자, 암꽃 보시면은 자, 쌀알 같은 씨앗이 막 달려있죠.
가까이 보시면 저게 눈개승마 암꽃. 이제 저기서 씨가 떨어지면은 또 많은 번식을 하겠죠. 자, 눈개승마 암꽃하고 이거는 자, 이건 수꽃입니다. 자, 이것, 이것도 수꽃이고요. 자, 암꽃, 암꽃을 보십시오. 눈개승마 암꽃, 수꽃입니다. 이거는 토종다래입니다. 토종다래. 음. 엄청 열렸네요. 어제 저녁 때 소나기가 한 1시간 반가량 왔는데 그 소나기를 맞고 아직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음, 가을에 익으면은 당도가 무지 좋죠. 음. 이 조그마한, 이 조그마한 넝쿨인데, 음, 이렇게 실하게 많이 열렸습니다. 접시꽃, 분홍색 접시꽃입니다. 아, 벌들이 분홍색 접시꽃, 벌들이 엄청 꿀을 빠네요. 아, 이거는 이제 막 피려 하는 거. 자, 밑에서부터, 이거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꽃이 피죠. 밑에는 벌써 꽃이 지고 씨방이 맺혀 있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벌써 꽃이 지고 씨방이 맺히고 이렇게 쭉 꽃이 피고 쭉 꽃이 피죠. 이제 이거는 이제 밑에 것이 또 지고 나면 이제 또 저기 쭉 필 꽃들이죠. 네. 이 접시꽃도 요즘에 한참 뭐 좋은 약재라고 유명하던데, 벌들이, 꿀벌들이 엄청 와서, 예, 이 꿀벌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이렇게 와서 꿀을 빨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완전 색깔이 틀리죠? 분홍과 적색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피니까 더 멋있네요. 접시꽃. 음. 너무 아름답습니다.